좀 더 뻔뻔하게. 뻔뻔해야 돼. 난 뻔뻔해. 난 뻔뻔하다. 보는 뜨거운 내 눈빛 가라 바지 속 꿈틀대는 건 뭔데 질지 몰라.
웨이브도 한번 해봐요.
웨이브? 웨이브 어떻게 해?
그냥 진짜 어, 그
섹시해 보인.
네, 나랑 춤출래?
어, 다음 곡에. 아이비, 다음 곡 내가 너한테 갈게.
응? 어, 근데
아이비, 나중에 나중에 얘기하자니까.
나 아무 얘기 안 했는데. 난 네.
우리 얘기 좀 해. 파티 내내 기다려왔어. 오늘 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. 너 이제는 말할래.
뭐를?
나 오래전부터 너에게 키스하고 싶었어.
너 많이 취했다. 이러지 마.
안 돼.
우린 친구잖아.
그니까 끌리지 않니?
뭐가 끌려? 너 오늘 좀 이상해.
키스, 내 소원은 그것뿐.
오케이. 눈 감아. 제이슨! 넷이 이상해, 제이슨!
피터, 너 잡히면 죽었어.
맷이 아이비한테 오늘 복수를 하고 싶대요.
어.
다음 곡에.
이게 무슨 말이야?
아이비, 나중에 얘기하자니까. 아이비를 못 알아듣니?
이게 무슨 말이야?
쟤 진짜.
너 많이 취했다. 이러지 마.
안 돼. 네 생각난 달아. 바지 속 꿈틀대는 건 뭔데? 난 아.
모창하느라 좀 힘들긴 했는데 아 진짜 며칠 전부터 이것 때문에 계속 막 외우고. 근데 사실 저희 친구예요.
네, 진짜 친구인데 진짜 흔들리는 눈빛이 <laughs> 찐이었어.
동갑인데 네, 쉽지 않았고요. 네, 근데 다행히들 많이 좋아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네, 진짜 다행입니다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 여러분.
열심히 했습니다.
덕분에 잘했다. <laughs> 진짜 너무 고생했다 이거는.